범인이 검거되는 시점까지 오경희는 당분간 서로 출근, 오경희가 지구대로 돌아올 때까지 염상수는 최명호 경장팀에 합류, 삼 인 일 조 체제로 움직인다.
주 바꿔줄까?
이제부터 전 지구대원은 지역 사건은 물론 성폭행 및 살인사건에 집중한다.
상관없어요.
성폭행 및 살인사건은 근무 시간은 물론 비유 시간에도 신경 쓰고 자원근무도 적극적으로 신청으로 신청해 주기 바란다. 알았지?
뭐 강제는 아니지만.
그냥 강제로 하죠, 이번 일은.
맞아, 강제로 해. 이거 자율로 하면 남인이랑 승재 애들은 딱지끈으로 돌아다니고 자원근무 신청도 안 해.
아니거든요.
너 저번 주에 딱지 몇 장 끊었어? 많이 끊었지?
대답해. 스티커 안 끊을게요.
무슨 경찰을 호봉 받아 처먹으려고 그래 이것들은.
근무 시간에 사건 집중하겠지만 비유 시간에 사건 집중 못합니다. 자원근무도 못합니다.
이거 봐봐. 여기 뺀질대는 거 봐봐 봐. 에휴.
아, 주임님, 강경사도 사정이 있겠죠. 강경사 요즘 안 뺀질대요.
너 내 사건 났을 때 현장 안 가고 뭐 했어?
아, 실종아동 사건 갔어요. 자원근무해서.
야, 냅둬. 그래요. 나 뺀질대. 그래서 제가 근무 수칙을 위반하기로 했어요. 뭘 어쨌어요? 경찰은 개인 시간도 없습니까? 왜 비유 시간을 강제해요? 자원근무는 말 그대로 자원근무 아닙니까? 법적으로 월 네 번 이상 못하게 돼 있잖아요.
법적으로 원래 네 번인데 너 네 번 했어? 너 내가 정년한다고 개겨?
아, 갑자기 왜 말이 그리 튀어요?
야 임마! 넌 안 늙고 평생 경찰 할 것 같아? 너도 정년하고 너도 늙어!
아, 주임님.
자자자, 집중 집중.
너 저번에 종민이가 보낸 비상톡 보고 씻고 왜 안 와? 정말 위험한 일 있으면 어쩌려고? 왜 확인도 안 하고 씹어!
정말! 아, 지역에서 성폭행 살인범이 날뛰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뭐 하는 짓들이야? 지금 다들! 악랄한 범인이 약한 여자애들만 골라서 성폭행하다 그것도 모자라서 자매를 한꺼번에 성폭행하고 엊그제는 성폭행 후에 살인까지. 이게 남일이야? 내 딸 내 식구가 안 나가니까 이게 남일이냐고! 그런 생각이라면 수갑 반납하고 경찰 그만둬 다들! 강남이, 네 말대로 비유시간 자원근무 네 소관이야.
근데 네 고과 점수 나랑 대장님이 준다. 주차 딱지 끊지 말고 그 시간에 순찰 한 번 더 돌아.
경위님도 그만하세요. 경위님 퇴직 전에 예민하다는 거 우리 다 이해하는데 이제 어지간히 좀 하세요.
순찰 다녀오겠습니다.